안녕하세요, 파미입니다. 오늘은 봄을 맞이해서 구충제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저는 구충제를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복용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 예전에 비해서는 기생충 비율이 굉장히 낮아졌긴 했는데 그래도 요즘에 뭐 수입산 배추라든지 뭐 유기농 채소라든지 요런 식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조금 늘어난 추세긴 하거든요. 이 표를 보시면 이건 이천십이 년도 자료인데 간흡충이 제일 많죠? 요 간흡충은 어패류, 특히 민물고기를 익혀 먹지 않았을 때, 날걸로 먹었을 때 생기는 기생충이에요. 근데 사실 이 간흡충은 요런 약국 구충제로는 안 돼요. 그건 프라지콴텔이라고 해서 전문의약품, 그러니까 처방이 있어야만 구할 수 있는 의약품을 통해서만 죽여지는 기생충이거든요. 그래서 뭐 민물고기 회, 요거 날거로 잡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약국 구충제보다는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시고 의사 선생님의 처방을 받아서 약을 복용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약국에서 파는 구충제는 이 알벤다졸이랑 플루벤다졸 성분이 있는데 보이시죠? 요거는 이제 회충, 요충, 편충 뭐 요런 애들을 잡아줍니다. 회충이나 편충도 요 표를 보시면 낮은 비율이긴 한데 없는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요충도 뭐 십 대들에게 좀 보이고 있는데 이 요충이 뭐 피부 접촉 같은 걸 통해서 굉장히 감염이 잘 되거든요. 그래서 뭐 학교나 단체 생활을 하시는 분들에게서 감염률이 좀 있는 편이에요. 자, 결론을 말씀드리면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요런 약국 구충제를 복용할 필요가 있다. 그리고 민물고기 회를 자주 드시는 분들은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 나가주세요. 감사합니다.